지난 7월 기획재정부 재정사업평가위원회는 광주-나주 광역철도 사업을 예비타당성 조사에서 탈락시켰습니다. 사업의 비용 편익 BC값이 0.56으로 사업성이 부족하다는 이유였습니다. 사업이 그대로 폐지되는 것 아니냐는 우려도 있었지만 광주광역시와 전라남도가 특별광역연합을 만들면서 불씨는 다시 되살아났습니다. 1호 공동사무로 광주-나주 광역철도를 재추진하기로 하면서 광주와 전남, 나주 등 3개 지자체가 업무협약도 체결했습니다. 관건은 노선 변경으로 경제성을 확보하는 부분입니다. 광주시는 기존의 전라남도의 반대로 무산됐던 효천역 경유카드를 다시 꺼내든 상태입니다. 상무역을 그대로 출발역으로 유지할 경우 노선이 오히려 길어지면서 비용이 더 들어갈 수 있다 보니 백운광장을 출발역으로 바꾸는 방안도 검토하고 있지만 광주 서구의 반발이 예상됩니다. 광주시는 9월 중 전남과 나주 등 관련 지자체들과의 논의를 통해 올 연말 지정고시될 제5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에 광주 나주 고속철도를 포함시키겠다는 입장입니다.